팔월 넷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거창군 귀농귀촌 활성화 우수마을로 신원면 과정마을이 선정됐습니다. 거창군은 반려동물 등록을 활성화하고 등록 정보를 현행화하기 위해 구월 삼십일까지 반려동물 등록 자진신고 기간을 운영합니다. 거창문화원은 지난 십육 일 웅양면 어인마을에서 제사백삼십일 회 우척현 전투 승전 기념제전을 개최했습니다. 거창군은 결혼, 출산, 육아에 관한 관심을 높여 가족 친화적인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고 저출산 극복에 대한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이천이십삼 년 제삼 회 거창군 가족사진 공모전을 개최합니다. 거창군은 지난 십육 일 거창 청소년 수련관에서 제백사십 회 거창 아카데미 강사로 철학자 김형석 연세대 명예교수를 초청해 삶의 문제에 대해 심도 있게 고민하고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